들어오자마자 신고해주신 계정의 제재가 완료되었습니다. 아주 일을 잘하는 블리자드 직원들이네요. 블리자드 코리아 화이팅입니다. 친구가 제 방송을 보는데 뭔가 수면을 쏠 때마다 적들이랑 만날 때마다 뭔가 프레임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다. 뭔가 좀 이상하다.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.
레킹볼을 만나거나 둠피스트를 만나면 갑자기 프레임이 떨어지더라. 지금 뭔가 오버워치에 문제가 있다. 그분이랑은 다른 분입니다. AI 전공하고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. 박사과정 하고 있는 친구가 따로 있는데 컴퓨터에 좀 정통한 친구라 그 친구가 말하니까 아, 신뢰도 급상승.
놈들이 자처한 일이에요. 본때를 보여주자고요.
그래, 뭐라도 더 배운 네가 더 잘 알겠지. 약간 그런 느낌?
치유받으세요. 제가 함께할게요. 교훈은 얻었겠죠? 상처가 깊군요. 반드시 갚을게요.
이거 뭔가 쉽지 않은데요? 비스트가 이거
바람을 따라서.
엥? 어? 이거 안 좋은데?
저 힘을. 별일 없죠?
이거 안 좋다.
문제를 만든다고요? 제가 문제 그 자체인데요. 제가 불타고 있어요.
일단 하나는 잡아놨고 일단 아껴둬.
돌보는 중이에요. 반가워요.
맞아요. 서킷은 좀 길어가지고.
바람
와, 안 좋은데?
막아요.
아, 이거 막혀?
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. 아, 뼛속까지 따뜻한 느낌이야. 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아, 이거 막혀?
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.
에이, 정말.
제가 함께할게요. 절 도와주신다니 든든하네요. 별일 없죠?
사이드 한번 돌자.
こんにちは. 바람을 따라서.
아이, 좀.
자, 가보자. 말이 통하네.
아이, 쏘잖아. 이거 맞냐?
균형을 찾아드리죠. 바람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죠.
안 좋은데? 구도가? 구도가 진짜 개판이다, 이거. 자, 따라가.
大丈夫?
까비. 오호, 좋은데? <laughs> 드디어 섭딜을 하는구나.
불타고 있어요. 私が守る.
에? 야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 아, 뼛속까지 따뜻한 느낌이야.
좋아.
이건 제 선물이에요. 제가 함께할게요.
좋았어요. 바람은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보시죠.
그렇지. 엥?
부드러운 비처럼.
사이드 약간 벌려주고.
심하다. 제가
이거 잡아주면 진짜 할만한데?
뭐든 해봐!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.
쉽지 않습니다. 뭔 또 메르시야. 뭐야? 진짜야?
균형을 찾아드리죠.
어.
너무 많이 다치시는 거 아니에요?
오. 보여주나?
제가 지켜드리죠.
오호. 화물만 좀 밀어도 되겠는데? 이거 둔피가 비비러 올 거거든요? 오, 좋아.
私が守る. 전방에 적 포탑.
오호.
아, 뼛속까지 적 포탑 처리 완료.
와, 이거 뭐죠? 레전드. 갑자기 호그가 미쳐 날뛰는데요?
끼는 것 좀 도와줘요.
말도 안 되는 변수를 계속 내고 있죠? 하, 왜 돼지? 뭐야?
이거면 괜찮을 겁니다. 힘이 느껴져요. 영웅은 죽지 않아요. 치유받으세요.
야, 애쉬야.
문제를 만든다고요? 제가 문제 그 자체인데요.
마무리. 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 모든 해방! 놈들을 이제 더 이상 엄마가 자랑스러워할 거야.
나이스인데요? 야, 호그 걸어가는 거 이거. <laughs> 개무섭게 걸어가네.
제가 불타고 어머레비노 제가 다시 싸워요. 제가 함께할게요.
그래 그래 그래, 빠질게 빠질게. 야, 호그야, 너 잘한다.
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.
넌 호그가 메인이었구나.
치료가 필요해요.
까비. 어디 할 갔냐? 위로 가네.
이제 더 이상. 자,
일로 와봐. 나 힐만 넣기 싫은데?
예, 그거요? 좋아.
그렇지.
느낌 좋죠?
어우, 아파.
치료 좀 부탁해요. 아, 이제 말이 통하네. 우리 화물을 옮기자고요.
아, 야, 이거 좀 아쉽다.
걱정 마세요. 죽지 않아요.
이건 좋다. 호그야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 적군 포탑.
와, 야, 호그야. 너 어떻게 하는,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안녕?
<laughs> 아니, 호그야. 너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? 아, 156등은 다른가요? 확실히? 156등이면 어딜까요?
내 길은 내 손으로.
금화 3.
고모레비노 고토쿠.
그래, 그래, 그래. 미안하다.
야!
사이드 약간 벌려서 호그한테 힐도 좀 주고. 까비. 야, 야타야.
햇살처럼
우리 수비다 야타야. 야, 호그가 보여준다. 근데 제가 못 보여줬네요.
제가 함께 할게요.
와우. 오. 오. 야, 호그가 혼자 게임하네. 딱히 하는 거 없는데 그냥 죽었는데 이겼네. 제가 봐선 이렇게 하는데도 게임을 이기면 제가 여기서 조금만 더 잘하면은 올라갈 수 있는 동력은 충분히 마련된다는 뜻이죠. 적을 조금 더 잘 때릴 수 있는 포지션. 나는 편안하게 때리고 그 각을 계속 찾아내야 될 것 같아요. 계속 움직이면서.
반가워요.
까비.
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.
나이스 위도우야. 이런 거 하나 좋아. 위도우야 보여주는구나 드디어. 내가 밀게.
반가워요.
네, 이런 거라도 해야지.
이제 붙어있어.
야야야야, 정신이 없네.
私が守る。
사이드를 잘 벌려서.
私がついてる。
까비. 불사는 잘 뺐는데? 야, 호그야, 너 어떻게 했냐? 아, 호그가 많이 맞아줘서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. 엥? 클리어려. 위도우한테 온대? 엥?
화물을 옮겨야 해요.
공으로 뚫어내면 되죠?
절 도와주시다니 든든하네요.
아니, 위도우야. 이거 2층 가야 될 것 같은데, 호그야? 이거 둠피를 어떻게 몰아내게?
상처를 돌보는 중이에요. 영웅,
오, 나이스.
약간의 장난은 충분하네요. 피가 끓어오르네요.
하하하하하. <laughs> 레전드. 호그 캐리. 말도 안 된다. 이야, 이거구나. 다시 1%로.